아, 왔네요. 해도 되는 거예요?
네,
찍고 있어요. 야, 근데 규모가 어우, 우리 파충류랑 차원이 다르네.
조금 들어온 거예요, 지금.
거의 좀 10박스 이상 들어온 거죠?
18박스?
18박스. 이제 보험 포장도 잘 돼서 들어온 것 같은데, 야, 이 안에 어떤 물고기들이 있을지. 와,
골든 사진가요? 골든 박스. 이게 빼놓으시지만 않으면 돼요.
야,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구나.
네, 이런 식으로 트로페우스는 네, 이 어종은 싸나워서 같이 넣어놓으면 싸울 수가 있거든요.
봉투에 다 하나하나. 그것도 한 마리씩 들어있는 거 물고기도?
네네네. 네.
와.
파충류도 그런 애들, 대부분 한 마리씩 들어오죠?
그쵸?
네.
이게 레드 벨리지 이게.
물고기도 싸나운 애가 있어서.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레드 벨리. 네, 맞아요.
크게 들어왔네.
샌드종인데 얘네들은 이제 모래에서 모래 파먹고 살면서 그 속에 이제 먹이들을 찾아서 지부에서 뜯어드릴게요.
네. <laughs>
아니요, 여기 아니고 이걸 뜯어드릴게요.
사장님 혹시 이번 수입 때는 몇 마리 정도가 들어온 거예요?
이번에 수입 때 대략 한 300에서 400마리 정도.
와, 네.
뭐시?
확실히 이게 포장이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트로피우스 뭐라고.
공기도 잘 채워가지고.
어쨌든 비행 시간이 독일에서 오는 거니까 산소 포장이 벌써 근데 원체 꽉 찼을 텐데 벌써 이제 이게 많이 빠졌잖아요.
네. 그렇구나.
원래 이렇게 꽉 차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물고기는 속도가 생명. 있잖아요.
네.
얘네 새끼들.
와, 근데 조그만 애들이 5만원?
알비노 캐필리. 네.
아, 아까 안쪽에 노란 애 큰 거.
네, 큰 거.
와.
뭐라고? 얘네가 Tropheus albino capilli. 얘네가 7살인가 8살 그 정도 될 거예요, 지금.
아, 지금 7년, 8년.
네, 네.
아까 그 물고기가 크면, 네.
그 새끼 물고기들 있잖아요. 그네들 이만한 사이즈도 올라와요, 지금.
와, 황금색이네.
네. 이제 많이 이제 나이도 있고.
물고기들이 숨을 쉴 수 있도록 일단, 네.
우선 다 빼놓고 데미지 최대한 줄여줘야 되니까.
응. 그 냄새 심하진 않네.
그냥 이렇게 박스에다가 물고기를 붓나 봐요?
이렇게 풀고 늘 물을 섞어서 적응을 시키는 거예요.
네.
수질이 다르니까.
아, 들어갈 수조 물을 넣어서 섞어서.
들어갈 물을 넣어서 섞어서 온도도 맞추고 그 다음 수질을 적응시킨 다음 입수를 하죠.
네. 아, 그러고 나서 수조에 든다는 거죠. 예. 이렇게 된다고요, 얘가?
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머리는 파랗고 예, 이런 식으로.
와, 아, 여기 위에 있네. 예, 걔처럼.
예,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색깔이 올라오는데
와. 아, 그건 약간 도미 느낌도 있는데.
예, 그죠? 뭐 그런 느낌도 있고.
와. 춘복님도 고객 아닌가요?
고객이에요.
근데 오늘 거의 일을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항상, 네.
매니저, 매니저.
<laughs>
저희들은 항상 공구 들어오면은 일해요.
매니저.
<laughs>
아, 보통 이렇게 고객들이 같이 수입을 도와주고 박스도 까고.
네. 네, 무조건 거의 항상 그래요.
아,
그래야 또 빨리 끝나고 고기도 건강하게 빨리 뺄 수 있고.
그쵸. 사장님 보니까 지금 손님들이 대부분 일을 하고 계시네요.
<laughs> 워낙 좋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매니아틱한 어종이니까 예, 서로 제가 거의 나이.
네. <laughs> 아, 탕어도 또 매니아 분들끼리 많이 가까우신가 봐요.
네, 맞아요. 얘도 Tropheus 종 중 하나인데 이제 골든 카줌바랑 무라고 루신부라고, 예, 얘는 빨간 애들이 이제 나중에 노란색이 깊게 나오면서 그런 발색을 내고.
네. 아, 제가 잠깐 보니까 물고기들이 의외로 많이 죽어서 오진 않나 봐요.
네, 원래는 거의 폐사율이 한 5% 미만인데 이번에는 거의 그 정도로 들어온 것 같아요. 네, 잘 들어온 편이에요.
그리고 네.
왜 이게 잘 들어온 거예요?
이 사이즈가 되게 좋게 들어왔거든요.
아, 사이즈가.
성어 사이즈로 거의 들어와갖고 이 정도면 바로 번식 가능하죠.
아, 번식이 바로 가능하다고. 와.
니부아?
네.
파충류 수입은 많이 봤는데 물고기 수입도 재밌네요.
<laughs> 그러세요?
와.
다행이네요. 재밌어서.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안에 얘네 알이에요.
네. 아, 물고기 알이요?
예, 얘네가 입으로 품었다가 이제 수입하면서 이제 풀면서 문 상태로 온 거예요.
네. 아, 지금 뱉은 거구나.
네.
하이어핀, 리기드피니스.
보면 다 아시나 봐요.
네, 웬만하면 다 알아요.
이야.
여기 있는 것들은 저가종 애들이라서 나중에 풀어도 될 것 같아요.
종으로 해도 거의 뭐 몇십 종 이상 들어왔나 봐요.
한 3, 40종 들어온 것 같아요.
어,
예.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물고기 잡는데 이제 이 중에서 이제 제일 예쁜 놈들이나 이제 건강한 개체들로 부터 잡아가는 거죠.
네. 아, 이제,
공구 미리 신청한 사람들이 신중하게 잡아줘야 돼.
아, 먼저 우선 예약하신 분들이 이래서 수입 날 직접 오시는 거구나.
네.
제일 좋은 거 가져가시려고. 좋은 물고기를 고르는 팁 같은 게 있나요?
큰 애들이 우선 좋고 활동량 많고, 지금 애들 이 상태는 다 좋아 보이는데 이 상태에서도 발색 좋고 조금 더 활동량 있는 애들 있잖아요.
네.
안 마르고 이런 애들 좀 말랐어요 지금 보면.
아, 우와.
눈이 빨갛죠, 알비노라.
네. 아이고, 이쁘게 생겼네, 물고기.
크면은 엄청 예뻐.
아, 엄청 많이 가져가시네.
한 10마리?
이게 한 마리 15만 원이라고 한 150만 원 쓰셨네.
그러겠네.
<laughs>
앞으로 이제 밥 못 먹고 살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이거 죽여 먹으면 울어야 돼. 한 마리 죽여 먹을 때마다 울어야 돼.
아, 진짜 마음 아프겠다.
색깔 치어됐잖아요. 치어들이 좀만 더 크면 이렇게 돼요. 빨간 색깔.
아,
발색 이쁘죠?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크게 퍼지는 거죠.
진짜
엄청.
이런 색깔로
예. 이거 더 진해지고. 그런 애들이 이제 한 좀만 한 6개월 정도, 6, 8개월 정도 키우면 요 정도 사이즈가 나와요.
15만 원짜리?
예, 예.
와, 이쁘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가져가서 이제 그분이 축양을 시켜갖고 먹이 반응까지 다 좋아져갖고 이제 국내 축양이 완전히 완벽하게 됐다.
네.
그러면은 20만원, 30만원 넘어가는 거죠.
아,
얘네를 갖고 가서 이제 축양시키는 게 기술이니까.
그쵸.
한번 축양 잘 되면은 잘 안 죽거든요.
어떻게 보면 제일 저렴하게 가져가신 거네요. 지금 여기 당일에 와서 가져간 게.
그렇죠. 그렇죠. 당일 와서 가지고 공구 때 참여하는 게 제일 건강하고 제일 예쁜 거 가져갈 수 있어요.
저 이게 어떤 물을 맞추고 있는 건가요?
네, 지금 얘네들은 온도 맞댐하고 있는 거고요. 이제 딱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물을 바로 싸서 적응시켜서 그 다음에 한 3, 40분, 길게는 1시간 정도 있다가 풀어줘요.
이게 탕가니카 호수고
네.
지역종에 따라서 발색이 다 달라요. 지금 잘 보면은 로컬마다 다 발색이 다 달라는 거예요. 똑같은 어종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다양하잖아요.
아, 지역에 따라 발색이 달라지는 거예요.
네. 한 60종? 60종 이상 될걸요 아마? 60종에 70종. 거기서는 채집 금지, 채집 못한 데가 있어갖고 아예 국내에 못 들어온 종들도 많고.
우와. 아예 대놓고 탕가니카 대상인가 봐요.
네, 그렇죠. 거의 그 대상이죠. 이것도 탕어 Tropheus 딱 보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초식성 어종 사료. 이런 건 초식성 어종 사료, 이건 잡식성 어종 사료.
조금 다 닦아. 네, 꿈꾸는 수족관은 이제 수원, 북수원 홈플러스 맞은편에 지하 1층에 위치해 있고요. 탕어 전문으로 하는, 탕어 전문 수족관이고, 이제 공동구매 형식으로 이제 진행하고 있고, 공동구매 참여 방식은 네이버 꿈꾸는 수족관 카페에 들어오시면 한 달이나 두 달에 한 번씩 업체를 바꿔가면서 탕어 공구 리스트를 올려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